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천소연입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박지연입니다.
네, 박지연님 맞으시네요. 오늘 팔과 손목에 통증이 있다고 하셔서 팔의 근육도 사정도부터 시작해서 손목 터널 증후군 사정까지 실시하도록 할 건데요. 총 소요 시간은 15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먼저 근력 검사를 실시할 건데 팔을 들어 올려 보시겠어요? 제가 누를 건데 놀라지 마세요. 반대팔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반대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누르겠습니다. 이번에는 팔을 90도 각도로 굽혀주시겠어요? 제가 이번에도 이렇게 누를 건데 제가 누르는 방향에 반대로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반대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반대팔 해볼게요. 누르겠습니다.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팔꿈치 통증, 부종, 열감, 결절 촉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을 아까처럼 굽혀주세요. 약간 만져보도록 할게요. 반대팔 만져볼게요. 좀 아프신가요?
좀 압통이 있는 것 같아요.
압통, 부종, 열감이 좀 있으시네요. 류마티스 관절염이 의심돼서 나중에 추가로 손과 손가락 근력 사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팔꿈치 운동 범위를 볼 건데요. 팔꿈치를 구부렸다 펴보시겠어요? 이제 손바닥을 아래로, 위로 돌릴 건데 혹시 통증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니요, 없어요.
네. 이제 팔꿈치에 통증이 있다고 하셔서 손과 손목 관절 촉진, 시진 등을 통해 더 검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을 앞으로 이렇게 무릎에 놔주세요. 이제 손과 손목 관절을 촉진해 볼 건데요. 통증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음.
먼저 왼쪽 손부터 하겠습니다. 이제 반대손 할게요.
아, 좀 아픈 것 같아요.
이 손목 부분이 좀 부어있는 것 같네요. 이번에는 손과 손가락 근력 검사를 해볼 건데요. 양손에 손가락을 쫙 벌려보시겠어요? 제가 이렇게 손가락을 할 건데 제 손가락을 꽉 쥐어보세요. 네. 마지막으로 손목과 손의 운동 범위 검사만 하고 모든 검사를 마치도록 할게요. 네. 이쪽으로 굽혀보실게요. 그 다음에 손을 밑으로 굽혀보실게요. 손가락을 모아서 테이블 위에 한번 놓아보시겠어요? 손가락을 한번 벌려보시겠어요? 손가락을 모을게요. 이렇게 주먹을 꽉 쥐어보시겠어요? 손가락을 펴주세요. 엄지손가락을 손가락 가장 끝에 내려주세요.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손목 터널 증후군 검사까지 하고 모든 검사를 마치도록 할게요.
네.
1분 동안 손등과 손등을 마주대고 있으실게요. 저림 또는 통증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어요.
마지막 딱 하나만 더 검사하고 검사를 마칠게요.
네.
손 이렇게 해주시겠어요? 네. 아프면 말씀해주세요.
네.
또 반대쪽 할게요. 저림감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어요.
이제 모든 검사 끝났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네, 검사 진행 과정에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의심되는 부분이 있어서 추가적으로 혈액검사, 엑스레이 검사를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혈액검사 받으러 3층으로 가시면 돼요.
네.